그거 알아? 직장인들 회식 자리에서 내 지갑은 얇아지는데 상사 눈에는 눈치가 두꺼워 보이기 힘든 경험 있지? 그렇다고 매번 돈만 쓰고 힘들어할 수는 없잖아. 여기 회식비도 아끼고 관계도 지키는 생존 전략 알려줄게. 첫 번째, 미리 자리 잡기 작전. 회식 자리에선 상사 옆이나 분위기 리더 옆은 피해야 돼. 이쪽에 앉으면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 술이며 안주며 계속 추가해야 하거든. 살짝 멀찌감치 앉아서 리액션 요정 역할만 잘하면 돈은 덜 나가고 존재감은 챙길 수 있어. 두 번째, 적당히 먹고 적당히 사라지기. 처음부터 끝까지 남아있으면 내 지갑도 고생해. 메인 음식만 먹고 중요한 건 마신 다음 내일 일찍 출근해야 해서요 하고 자연스럽게 빠져나와. 상사는 내 책임감을 높이 살 테고 내 통장도 숨 쉴 틈을 얻는다고. 세 번째, 회식비 배분의 기술. 요즘은 더치페이가 많아졌지만 간혹 우리 팀장이 쏜다 했다가 슬쩍 걷는 경우 있잖아. 이런 때는 잽싸게 현금 준비해서 정확히 계산된 금액만 내면 돼. 지나치게 눈에 띄지 않으면서도 센스 있다는 평을 얻는 방법이지. 마지막, 필수 회식 vs 선택 회식 구분하기. 모든 회식에 다 참석할 필요 없어. 중요한 회식인 얼굴을 비추되 굳이 안 가도 되는 자리에는 과감히 패스해. 오늘 중요한 일 있어서요 하면 오히려 바쁜 이미지도 줄 수 있어. 결론은 회식은 직장인의 숙명 같은 거지만 내 전략과 센스만 있다면 지갑과 관계를 모두 지킬 수 있다는 거야. 오늘부터 이 생존 전략들로 회식 자리를 똑똑하게 관리해보자고.